아울이네 아울이 아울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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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아아아 아울이네. 포포포포포포포포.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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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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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대박. <laughs> 와, 힘들었다. 근데 같이 내려가도 되는 건가 이거?
In order for the ball to reach the end, you'll have to move the pieces of machinery along the track.
엄마. 에이? 에이? 짜게 간다. 에이? 짜게 간다, 짜게. <laughs> 이쿠! <laughs> 아, 웃다 죽었잖아. 아, 진짜. <laughs> 약간 누구야? <laughs> 어, 누우셨네? <laughs>
아니, 뭐,
아, 진짜 웃겨.
먼지털이로 사람을 날려버린 아, 자업자득.
어, 살려줘. 나 죽었다, 이거. 아,
와.
뭐 마비라 깨어지지가 않네요.
아. 와, 뭐야, 이게? 알티가 뭐야? <laughs> 아, 세상에. <laughs> 아, 세상에, 몰랐어. 어?
게임 하고 싶으면 해야죠 사요.
아싸, 치킨 사 먹어야지. 아싸, 치킨 사 먹을 거야. 아싸, 이만 원에 할인하는 거 산 다음에 연말에 남은 돈으로 치킨 사 먹어야지. <laughs> <laughs> 아따, 감사합니다. <laughs> 아, 연말에 할인하겠지? <laughs> 한 이만 원에 하겠지? 이거 사만 원이니까 오십 퍼센트만 해도 이만 원 할 거 아니야. 엄청나게 고민하고 골랐는데 삼 퍼센트? 하, 저거는 이 회차 하는 사람도 안 골랐다 이 소린 것 같은데요? 어, 어. 아니, 나한테 문제 있는 건가? 아, 뭐지? 어떻게 이러지? 어, 아들 얘기한 것도 얼마 안 돼요. <laughs> 어, 영 퍼센트. <laughs> 와, 미쳤다. 내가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뿅. 어? 어? 어, 뿅. <laughs> 내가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뿅. <laughs> 아니, 옆에 메뉴가 더 있는지 몰랐어. 농어 한 입 할까? 때깔 좋게? 죽기 전에 먹고 죽어야 때깔이 좋댔어. 아! 아, 헐. 어떡해. 돌 맞았어. 죽었나요? 진짜 죽었어. 나 진짜 몰랐어. 살았네. 안 죽었네. 살았네, 살았어.
Okay. Nothing broken. Still breathing.
뭐야, 몸 상태 완전 좋아. <gasps> 아니네? 그래, 니 먹어라, 돼지야. 자, 니 먹어라, 이 돼지야.
Thanks, Bigby.
아, 아, 보기 싫어. 빨개 벗고. 아까 개구리는 옷 입고 있던데. <laughs> 아, 앉아서 자는구나. 어렵다. 여기 어디냐? 문 열어라. 어떡해. 본가의 길 잃어버렸다.
아!